자, 50, 51, 57, 60, 61. 51번 얘가 교집합이 A다라고 하면 두 가지 가능성을 다 포함하고 있는 거라고 선생님 강조 많이 했어. 교집합이 A다. 두 가지 가능성을 다 포함해. 두 가지 가능성. 아, 그러니까 A가 이제 이렇게 쏙 들어가나 봐. 가능성 있지? 교집합이 A 또는 맞지? 어쨌거나 요거를 또 한 번에 이야기해 주는 게 뭐야? 아, 이거구나. 요 말이구나. 요 말 역시 요 두 가지 가능성을 다 포함하고 있잖아. 근데 같을 가능성은 없나 보다. 왜? 원소의 개수가 다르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2A 플러스 3이 저들 중에 하나일 거고, A가 다 여기에 B에 들어가야 되니까 100% 얘가 2네. 그렇네. 지금 large A랑 large B 잘 봐봐. 요 말이 꼭 만족돼야 되니까. 그치? 얘가 꼭 2네. 아, 뭐야. 엄청 쉬운 문제네. 여기 넘어가면 4지? 그러면은 small a 값이 플러스 2 또는 마이너스 2거든. 두 가지 가능성으로 풀어야겠네. A가 플러스 2면 에이, 이상해지네. 왜 이상하니? large A가 B에 포함이 안 되지? 아니네. 다시 고쳤어. A가 2면 마침 괜찮네. 괜찮지? 둘 다 해봐야 돼. 요게 아니지. A가 large B에 포함이 되어지지 않아. 그래서 요거예요. 2차 부등식, 절대값 부등식 못 풀어서 이거 질문한 거지. 요 2차 부등식 풀자. 2차 부등식의 풀이법 인수분해지. 답이 어떻게 되지? 아, 설마 다 잊은 거 아니지? 어디를 원해? 지상을 원해? 여기 여기. 맞지?
요게 관건이지. 2 다시 여기 저번에 기말고사 범위였던 요거 절대값 부등식 풀이. 쌤이 암기하라. 요거 암기하라 했는데. 자, 쓰는 거 지금 기억 더듬어봐. 당연하니, 그지? 플러스 1씩 싹. 아까 헛소리, 계속 헛소리 하네. 그럼 아까 요게 A집합이고 요게 B집합이야. 둘이 교집합이 없어야 돼. 안 만나야 돼. 안 만나. 얘네들은 안 만나야 돼. 수직선 생각나지? 수직선 안 그리면 이거 잘 안 나와. A집합을 파랑이라고 할게. 파랑이로 A집합을 해봅니다. 요래 가겠지? 이게 large A집합이지? 안 만나야 돼. 빨강이를 B집합이라고 할게. 빨강이는 요렇게 생기면 좋겠다 이거지. 요래. 요래. 어때? 딱 원하지? 원해요. 교집합이 없어요. 원해요. 근데 그렇게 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물었어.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이제 잘 고려를 해봐. 마이너스 n과 마이너스 4 사이의 포지션이 마이너스 4가 더 이제 오른쪽에 있긴 한데 얘네들이 겹쳐져도 돼. 즉 똑같아도 돼. 아, 똑같아도 되지. 하나는 뚫렸고 하나는 막혔기 때문에 둘이 똑같아도 접점이 없어. 그래도 되고 그리고 동시에 요거 6하고 n의 포지션 n이 더 오른쪽에 있는데 둘이 겹쳐져도 되지. 아니, 그래서 n은 4보다 크고 n은 6보다, 다시 n은 4보다 크고 n은 6보다 크고 동시에 만족돼야 돼. 동시에. 누가 교집합이야? 이것도 해봐야지. n은 6보다 크고 n은 4보다 크고 보이나? 이게 교집합이네. 그러므로 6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n의 최소값은 6.
얘가 또 같은 상황이 또 나왔어. 여기 지금 요쪽에 요 같은 상황 요거 보여? 여기 위아래 자르고 요거. 요거니까 즉 요 말이다. 그럼 수직선 또 그리고 싶은 거야. 근데 이게 문제를 쓰면서도 쌤이 좀 문제가 좀 특이하다라고 했던 게 요거 해석을 좀 해보자. 요 문제 좀 특이하네. 60번. 별이 몇 개야? 두 개네. Large A 집합은 x-5로 이루어졌어. 근데 그때 x는 요거래. 아, 그러면 x-5에 대한 범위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a를 다시 써보면 x-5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로 다 해줘야 돼. 맞지? B 집합은 x-a래. 근데 A 범위, x 범위는 요렇대. 그럼 b를 정확하게 쓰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를 해줘야 돼. 그래 놓고 a가 요 범위가 여기에 싹 들어가야 된대. A는 까만색으로 하고 있어, 쌤이 지금. B는 빨간색으로 해보자. 이게 싹 들어가야 돼. 꼭. 그지? 아까랑 똑같이 풀고 있어, 쌤이 지금. 그럼 얘랑 얘랑 포지셔닝이 나와. 꼭 마이너스 8이 오른쪽에 있어야 돼. 같아도 되니? 응, 같아도 돼. 그때 동시에 마이너스 4하고 6 마이너스 A의 포지션도 6 마이너스 A가 더 오른쪽에 있어야 돼. 왜? 감싸야 돼. 요렇게. 맞지? 빨강이가 지금 B야, 요게. B가 더 커야 돼, B가. A. 같아도 되니? 네, 같아도 돼. 즉 A는 6보다 크고 10, A는 6보다 크고 10보다 작아. 어이, 범위가 나오네. 정수만 말하래. 정수의 개수? 아, 5개. 네, 답이야.
여기는 이제 아까 교집합들 나왔던 거 기억나지? 거기서 합집합 하나가 더 추가됐어 지금. 요거는 아, C가 여기 싹 들어가는구나. 여기 contain 되는구나. 합집합이 나오면은 그러면 알지? 아, A가 contain 되겠구나. 맞니? 맞지, 맞죠? 합집합 했더니 C, 합집합 했더니 C, 합집합 했더니 C가 형님! 그지? 아니, 그럼 뭐야? B가 제일 큰 형님인가? 싶지? C가 B에 들어가고 A가 C에 들어가고. 물론 그게 다 같을 수도 있는 거 알고 있지? B가 제일 큰 형님인가 싶으니까 B부터 한번 보자. B. B가 제일 큰 형님인가? 그 다음 누구? 요래. 좀 이게 어색하다 이렇게 쓰니까. 쌤도 좀 쓰면서 되게 어색했어. 지금 다시 쓸게. 되게 어색했어. B가 제일 큰 형님인가? 요래. 그래 그래. 안 어색해 이제. 아, 이제 안 어색해. 예. 그 이제 C 요래 요래 요래. 아, 예, 예, 예. 벤 다이어그램으로. 자, 물론 여기서 같을 수도 있어. 같을 가능성은 없나 보다. 왠지 아니야? 여기는 등호가 없고 얘만 등호가 있거든. 얘만 C만 등호가 있고. 그럼 세 개 다 같을 가능성은 없다. A는 X 입장에서는 6보다 크고, 자, X 넘기고 1 넘긴 거야 지금. B는 요거 넘어가면 3이제. 1보다 크고, C는 B가 제일 형님 맞나 보다. 그러면 요거 수직선을 그려보면서 이게 B, 이게 A. B가 제일 큰 형님이고 A가 제일 막내거든. 그건 C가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 돼. C는 파랑이로. C가 색칠이구나. 어. 아니, 이렇게 놓고 보니까 C에 올 수 있는 숫자가 정해져 있지 않냐? 2. 예, 끝이에요. 5개예요.